그룹.
어반자카파.
대한그룹.
잠깐. 그게 생각이 안 나.
대한항공.
대한항공? 아하, 맞다.
땅콩.
대한항공.
가수.
목이.
내가 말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Hi.
어디에 현아일까?
오케이.
현아 요번에 신곡이 나온 것 같았는데. 맞나?
어느 현아?
김현아찡. 구현아 말고 춤추는 춤추는 현아 씨.
어? 놀래라.
아, 춤추는 현아 씨.
어어어어.
자, 뭐가 있나요?
모이라가 있군요. 뭐야, 뒤에.
야, 이걸 아 이걸 캔슬 된다고?
갑자기 어, 쟤네 오리사 있네요?
그렇군요. 우리 우리 트레가 프리 딜 하고 있고.
어, 트레도 있고?
어, 트레 부조화 걸어놨어.
어, 어,
근데 라인이 보러 갈 필요는 없고.
나 방벽 없어 내릴게.
아, 야타까비 야타까비.
아, 쉣. 이거 리퍼가 도는 것만 믿어야 되네?
아, 이거 트레 짜증나네. 어? 잠깐만 잠깐만, 우리 다들 아프다. 다들 뒤에 트레. 야타 물려, 야타 물려, 야타 물려, 야타 물려. 그렇지. 이 대일 교환이거든요.
방벽 안으로 슬슬 들어가면 이거 위험하겠다. 아, 그냥 들어갈게요.
아, 자리야.
와서 자리야커 잡아가봐.
아, 이걸 왜 이게 왜 모이라가 안 나왔지?
우리 아나 원일이야. 보통 그럴 때가 있더라고.
너무 시원하게 바뀌었잖아, 언니. 목소리는.
아이고.
야타커.
아이고. 지금 아나가 죽어가지고 조화로 받아야 돼. 힐을. 근데 다들 잘 관리 잤네.
아이고. 이건 누가 랩을
네?
너
음, 누가 했어요?
나? 아니 왜 나 현아 씨가 너무 잘하시길래. 안 돼.
죄송해요.
미안해요.
아, 위도 나왔다. 건물 위 이 층 옥상.
너 아나님 고무려 고무려 계시는 나 그거
하나님 나 방벽 있어. 아무도 안 때려줬어.
위도우 잡고 있고, 위도우를 누가 볼 사람이 있나요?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없군요. 너무 아프고 위도우.
주방 있어요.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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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아, 이거 나 아니면
방벽 없어.
어, 헤드 맞아.
어잉?
나 위험하네. 나 일단 사려볼게요.
방벽 채우고 가자.
어. 나 앞에 앞에 있어.
와, 이런 젠장.
자탄 뭐야? 쟤네도 자탄 안 썼지?
어, 자탄 내가 초월로 카운터 칠게.
네. 쟤네 모이라 궁이 빠졌죠?
야, 말도 안 돼.
아이고.
졌다가 성장했어.
오는 거 아니지? 나 너무 무서워. 아, 나 그냥 도망가야겠다.
에너지를 아, 봐야 되겠네.
여기로 도망갈 수 있구나.
어?
어, 모두 발사.
때릴 수 있는 사람, 나 에너지 백.
모두 발사인데? 그래, 한 명 잘, 나도 잘릴 뻔했는데 살았어.
야, 위도 봐야 돼.
아이고, 매우 좋아요. 이제
와.
오케이, 궁 두 개로 끝났어, 우리.
위도우만 보자.
때려, 보든가,
위도우 궁을
궁 세 개 썼어.
이거 괜찮아.
켰고.
세 개 썼어, 궁 우리.
야, 이거 켜줘.
어, 뭐,
어머나?
어떻게, 형 너무 그렇게 대놓고 순간이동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 어, 알비 쏘다다.
내 뒤로 와, 내 뒤로.
위도우가 있는데. 알만한 분이 왜 그러실까?
이거 리퍼 진짜 쓰레기다 이거.
어, 그 리퍼. 아, 뭐라는 거야, <laughs> 갑자기.
아 진짜 개 쓰레기다 리퍼.
쟤네 이제 탱커궁 이제 온다.
아하, 나만, 나만 죽지 말자.
순간이동 이거 버프 해야 돼 이거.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봐줘, 위도우 봐줘, 위도우 봐줘. 위도우 반피. 컷. 좋아. 난 죽으면 안 돼.
이거, 어, 어, 어.
야, 나 궁 있다. 야, 여기로 쓱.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누운 애들 있어, 있어.
나이스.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오케이.
미안, 나도 누워버렸어.
자, 다음 판, 다음 판. 아, 숨어.
아 못 죽였다.
아, 나 죽겠다. 쟤네 근데 탱커 궁 다 빠짐.
위도우 무리하면 안 되는데. 아하.
이거.
위도우 무리하면 안 돼. 그래.
왜 망치에 자탄을 같이 쓰냐?
그러게.
치사한 년. 가봅시다.
아니야, 좋지. 이제 나는 그럼 뭘 카운터 쳐야 되냐?
나는 석양, 석양, 아, 석양은 아니고 모이라공,
음.
석양을 초월로 막긴
모이라공
그냥 우리 피 딸,
아깝긴 한데.
카운터?
우리 피 딸릴 때.
피 채우고 가자.
왜 딸리죠? 아, 라인, 라인, 라인 방벽을 갑자기 내리면 안 됩니다. 많이 아파요.
아, 위도한테 죽었네. 내릴게, 지금.
아 위도 딸피.
아하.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이제 방벽 없어 내린다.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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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위도우 컷!
야, 이,
나도 컷!
아, 에너지 개 많아.
나 봐.
구십 원.
하나, 위도우 없어. 편하게 딜해요. 왔어.
에너지 백. 아, 제발. 메르시 사랑해. 잘 가.
와서.
봐주겠다. 아싸, 세 명 컷.
아, 이거 뭐야. 초월을, 초월 안 쓰고 밀면은
아, 진짜 너무, 너무 멋있다. 저 라인 킬 로그 도배하는 거 봐. 미친 거 아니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나는 뭘 해야 될까?
대단한데?
왔어. 라인에게 도와 걸어주는 것. 어?
라인 지어놨어, 라인 지어놨어.
어, 잔다. 어, 나이스.
야, 야, 부조화 걸게, 부조화 걸게.
야, 근데 이거 어차피 자리야가 방벽 줘.
아, 뭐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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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이거 밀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야, 화물 밀고 생각하자.
그냥 잔다고 말, 잔다고 말했어.
야, 위도 쟤네 정치당한 거 같은데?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
멈춰 있어.
아니야. 위도우가 야타한테 죽긴 했어.
아 하이.
위도우 궁 켰고 매우 아프죠?
아, 위도 뭐야.
네, 위도우 궁이에요.
이제 위도 무시해야겠다.
근데 위도우가 너무, 아니야, 무시하면 안 돼요.
방벽 없다.
위도우 많이 아파요. 그렇지.
아니 내가 내가 무시한다고 내가.
부조화는 갈아놨습니다.
방벽 내릴게.
어, 내가
나 초월 진짜
겐지
나갈게, 내가 나갈게.
썩.
왼쪽 겐지 왼쪽.
이제, 이제 초월을 겐지 궁에 쓴다. 초월을 몇 번
야, 라인 방벽
오케이, 이건
쓸지 모르겠.
좀 못 쓰게.
나이스 캐가 깔아.
겐지, 겐지 봐, 겐지 봐, 물려. 아이고.
막았다. 아!
겐지가, 겐지가 뒤에 쏠돌았습니다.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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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빼요 빼요 빼요.
야, 이거 밀렸다.
음. 이거 겐지를 봐줘야 되긴 해.
우리 밥 오고
우리 밥이군.
밥자판 이런 거 해야 돼?
아, 자탄 기다려. 나 금방 모아.
자탄.
아, 오케이.
어허, 위도우.
열심히 해봅시다. 전진해도 되나요, 탱커?
왔어. 야, 위도우 또 왔다. 너무 아프다.
<laughs> 예,
나이스.
어, 나이스.
넌,
위도 나 보느냐고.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나 멋있잖아.
아, 모이라 까비.
그렇지. 넌 나를 노렸겠지만?
정말 쏟아 부어버려.
아, 미안. 초월 아낄 거 그랬나? 아니야, 근데 겐지궁이라.
야, 근데 우리 살려서 가야지. 우리 막판인데, 애들.
야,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
좋아. 어? 어, 여기도 반피. 그렇지. 까비. 아, 이렇게 오면 안 되는데? 라인 반피.
나이스.
와서.
나 전화 한 통만?
에이.
와, 나 힐량 쓰레기다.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힐량이 개쓰레기.
아니야, 내가 케어를 못. 아, 위도우 보고.
아, 나 진짜.
위도우가 자꾸 나를 보더라고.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제 애쉬만 보겠다.
저렇게 어그로를 끌어준다면.
아, 현아라니. 근데
아, 난
어, 너 예전에, 예전에 뭐지?
버블팝, 버블 버블.
버블팝 나 공연에서 춤도 췄었어.
하는 가수, 가수 이름 있지 않았어? 그 상대, 상대방 닉네임으로 나왔던 누구였지? 누구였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 아, 누구였지? 왜 기억이 안 나지?
효린 씨.
아, 오케이. 먼데이 키즈, 오케이.
아, 뭔데?
적성에 안 맞는데.
뭐냐 그
아, 세 글자였던 것 같은데. 아, 기억이 안 나.
적의 공격까지
엠투엠?
<laughs> 아니요, 엠티엠이 왜 나와요?
야! 야, 형준아, 너 올드하구나. 아, 올드한 거 좋아하네.
<laughs>
어, 엠투엠 노래 세 글자 있잖아.
약간
노래방 한번 가야 쓰겄어. 무슨 일이야 이게.
안 돼, 나 노래방은 안 갑니다.
아, 좋았어. 그래. 또 올드하게 가자.
저 노래방 가면 무조건 불러야 될 노래가 있어서 안 갑니다. 절대.
이런, 이런 분들 뭐랄까, 좋잖아.
이렇게 인정.
뭐지? 질풍 아세요? 질풍가도?
아, 질풍가 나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아닙니까?
아니, 나,
화강 날려라. 안녕?
날려라. 안 날리네.
안 날리네. 근데 사십 원 모아왔어.
어, 좋았어. 사십 원 적립.
또 안 때려줬어.
겐지 겐지만 이거.
와, 그걸 피했어.
야 뭐야 위도우 뭐야 혹시 뭔데 이거.
튕겨나게 빠졌고.
위도우 이 자식 보면
어, 나 방벽 타이밍 계속 왜 이러니?
아 위도우 자꾸 나만 노려 이 자식. 이런 괘씸한 자식.
방벽 없다.
겐지 부조화.
아, 반피.
나이스. 포커싱 좋아요.
아이고, 우리,
자리야.
나 피 없어,
우리 라인 힐 밴이야.
위도우 아파. 위도우 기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피 없어, 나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힐 밴이었어.
어 힐 밴이야. 항상 자기의 상태를 파악하지 않는 착한 위도우를 봅시다.
자리 앞 죽였어.
위도우 이 층에 반피 잡아요. 그거 에이치 잡을 수 있지?
아씨, 겐지 뒤돌.
그렇지.
아이.
겐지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채팅 치지 마, 채팅 치지 마.
겁나 때려 겁나 때려. 어 채팅 치지 마. 왜 채팅을 치고 있어?
방벽 내린다. 채울게.
좋아 좋아.
나 지금 가는 중 없어요.
아 나 초월을 못 채우고 있네. 초월 채우자.
누가 도는 소리 들리는데?
안녕하세요. Hi hi.
그냥 저.
아 위도우 나만 봐 이거. 너무 아프다 나.
저거 바산데 방벽 주면
아, 쉣. 나 방금 성향 아.
애매하게 뭐 스타트를 해도.
나 왜 죽어?
아 우리 화강에 죽어버려.
위도, 위도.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잘 때려.
음.
이승령 김모찌 이거 나 피 없어. 피 없어. 그거 겐지 부조화는 걸어놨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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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안 돼! 저 새끼가 일인데.
아 겐지 뽕까지 줬어 이 자식. 아 이거 맞아버리냐. 마게 빼요 빼요. 이거 이거 빼 빼 빼 빼.
나이스.
아이씨 위도우 저 자식 진짜.
꺾이는 데서 막아보. 계속 터지는 거 뭐니?
뭐야.
위도 위, 다리 위, 다리 위.
위도우 왼쪽이 암피.
그니까.
방벽 없다.
똥 내는 사람.
위도 다시 아까 그 자리.
깨시만 겐지를 그렇.
일단 빠졌다. 이거 한번 가봐.
어, 힐 밴 나이스. 야, 아나 누구야?
헐 나이스.
배우고 날려.
대박.
아 이거 위도우 깨시만 위도우. 나이스.
되게
어, 나이스. 나 초월 카운터 쳤어. 대박.
와서 좋아서.
<clears throat>
힐 밴도 잘 들어갔고.
나 보라색이. 어서
이분들 키보드 배틀하고 계시는 분. 겐지야, 용검 쓸 때 되지 않았냐?
겐지 오른쪽 돈다. 겐지 오른쪽 돌아.
자.
히벤 조심해요, 우리.
겐지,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아이고, 케어 받았다.
위도우 또 이 층. 이 층 자리.
쟤네 자탄 있어요. 조심합시다.
어, 위도우, 위도우 자리 옮겼다.
위도우 뒤, 뒤에.
어, 그니까. 어, 뭐야, 망치 막았네. 미안해. 뭐야.
아, 뭐야, 헤드 맞았어. 아.
그거 부좋아, 그거 부좋아, 겐지 부좋아.
아, 배우고 달래.
아니야, 우리가 유리, 아, 지금 안 되구나. 쟤네 용검이어가지고.
아니야, 유리하지 않아. 유리하지 않아. 어.
아싸, 아나 죽였다, 아나 죽였다. 할 일 다 했다.
하겠어.
아나 죽임.
왔어. 가는 길에
나이스 있죠?
이거 비벼요.
길동무에서 가야지.
안, 네.
아, 비빌만해, 비빌만해. 근데 같이 비비자, 같이 비비자.
어, 아직 안 나갔어.
근데 아나 없어.
어, 우리, 우리 자리야까지 오면 비비자.
어, 나 일단
겐지,
자리 왔어, 자리.
오른쪽으로 가서 갈게.
꾀시만, 이, 어, 오케이.
오른쪽으로 진입할게요. 우리 라인이 아직 안 왔는데,
아씨.
어,
아.
나 라인, 아, 라인.
이거 빼자. 이거 빼자, 빼자.
왜 안 들어가?
어, 빼, 빼, 빼. 어, 빼야 돼, 빼야 돼. 어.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이 겐지 케어까지 맞아? 나이스. 부조화 붙인 거 잘 케어해줘요.
빠다.
좋아. 위도우가, 어, 야, 위도우 위에 이
또
위에, 위에.
층.
이 층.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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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자식. 자꾸 나만 봐. 이 섹시한 자식.
예요.
위도우 여기 뒤에 왔다.
아, 하기 싫어진다.
아, 미안해. 형한테 조화를 걸어줘야 된다. 자꾸 위도우 본다고 자꾸 짜증나가지고. 위도우가 날 애매하게 막 건드려.
어디 보자.
아니, 야타 모아 속에 죽었어.
아, 나 벽 채울 게 없어.
오케이.
여기서 궁 쓸까?
라인 방벽부터 깨자.
약간 써야 될 것 같으면 그냥 써요. 왜냐면 많아요.
위도우 이 층 정면.
위도 왼쪽이 또, 아이, 저, 저, 저,
어, 어, 위도우 반피, 반피. 도망갔고. 겐지 반피.
아, 나이스 힐 밴.
와.
기가 막히다. 힐 밴 아주 그냥.
싸움판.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나이스. <laughs>
돌진을 받고 있어.
에너지 나 불안해.
기존 소리 나 위.
위도우 왼쪽이, 왼쪽이, 왼쪽이. <laughs> 그렇지. 아, 나 너무 무서워, 위도우. 아, 진짜. 얘 나만 봐. 빼꼼하면 줄게. 오케이. 위도우가 못한 얘가 아닙니다. 어, 뭐야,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
나 다시 있어.
어.
라인 방벽 좀 많이 때려줘. 나 일단 내릴게.
뭐야, 뭐야, 겐지! 아, 나 이렇게 죽기 싫었는데. 겐지 바로 궁 거예요?
내리지?
어, 나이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봐. 그렇지. 나 이제,
아나한테 일 인 썼는데 왜 안 넣냐?
오빠 나가다 죽으면 안 된다고요.
이제 나는, 자, 모이라, 모이라로 바꿀게요. 이 초월을 썼겠다.
남은 시간 육십 초.
어, 야, 우리 한 개야?
아우, 사무네.
쉣. 어, 민...
어허. 백선더 셰펀 예.
근데 위도 공?
유승용 기모찌!
아, 안 돼.
아.
잠깐만.
밀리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좀만 와봐, 좀만 와봐. 아이고.
아, 제발 비벼.
아, 영서 만들 수 있네. 영서, 영서, 영서.
비빌 수 있는 많이 죽었는데.
기술은 날려놓고 가네.
와.
가비, 가비.
못 비벼?
가비.
아, 개 많이 죽였는데. 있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점수 삼 대 삼.
어, 그래도 우리가 더 많네. 응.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저 꿰시는 겐, 겐지만 어떻게 봐보자.
나가야 되지. 또 주...
여보세요. 친구들.
말씀하세요.
친구들. 화이팅.
적의 공격까지 삼십
화이팅 할게요.
킬금 몇임? 큐님, 킬금 몇이에요?
킬금이요?
네.
삼십칠이요.
아, 개 많이 차이.
킬금 말하는 건 킬, 킬.
네, 삼십칠 킬.
아.
인 사람 몇 명이냐?
힐 은이라서 몰라. 밖에 안 했어.
어, 애쉬가 킬금인갑다.
킬은 몇이에요?
킬은이 이십구요.
야, 이십구.
아, 오케이. 화이팅!
사, 삼, 이.
애들 족밥이에요. 열심히 합시다.
여기는 아래에서 여기가 꿀자리지. 야타. 저 괘씸한 위도우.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아, 겐지 딸피였네.
아, 진짜 부조화. 까비, 그니까. 미안, 부조화 먼저 걸어준 거야.
어.
평화, 저거 누구한테.
역다이기라는
아, 뭐야, 라인 줄라 그랬는데?
위도! 겐지 부조화.
너 컷.
아, 죄송해요. 맞췄어.
위도, 위도. 어우, 야, 그거 좋았네 그거를.
아, 아, 뭐야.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그래.
라인 죽였어.
야타 봐, 야타.
호그 빠졌어.
야타를 봐야 돼.
아나 컷.
야타 필.
좋아, 좋아.
야타 컷.
호그 컷.
얘네 얘네
그렇지. 그렇게 한 명 한 명 잘라. 매우 매우 좋아. 그렇지. 야타가 사기지.
오빠 개피 오빠.
트레 좋아. 좋았어.
점수 삼 대 삼.
아, 개잘하기는 오빠 부자 부자 때렸을 뿐이에요.
아, 매우 좋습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뭔가 아나가 안 되는데? 왜 이러지?
네, 위도우 위도우 저기 못하는 건 아닌데 괜찮겠어, 파라?
저 고민 중이야. 그냥 트레로 뒤를 돌아서 같이 들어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위도 나오면 제가 먼저 딸게요.
음, 어차피 조화를 못, 아니, 어차피 초월을 못 채울 것 같은데, 모이라를 갈까?
민규 씨 잘 쏘더라.
고민되네. 그래.
아, 허리 아파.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이고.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냐. 해야 할
아, 콩나물 달아주고 싶긴 한데, 고민되네. 그래, 콩나물 달자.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계획대로 움직여.
근데 밀고 나가, 밀고 들어갈 건 뭐이라도 좋은데.
아니야, 근데 뭐,
바로 들어가야 돼. 시간이 없어.
어. 우리가 어쨌든 한 명 자르고 시작하면 완전 유리하니까 한 명을 잘라보자.
중간에 초월 오면 이겼다 생각하면 되니까.
응? 우리가 야금야금 먹으면 돼. 쟤네 이상한 조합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가보자.
상황 조합이면 바로 바꿔야 돼.
응, 바로 바꿔야지. 우리도 이상하게 바꿔야지.
위도우, 위도우. 겐지인가?
어야, 나 벌써 겐지 겐지
있어요?
괜찮지?
많이 까였답니다.
근데,
맥크리, 맥크리 왼쪽 위에. 맥크리 컷.
아이고, 한 명 잘랐어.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이 족같은 새끼들 잡으러 가자!
아니에요?
이 족같.
아, 너무 좋잖아요. 아, very good.
어, 안 아파.
야타 부좋아. 아니, 라인 부좋아. 매우 좋아, 매우 좋아. 라인 부좋아. 좋아. 뭐야, 수고했어, 수고했어.
됐어요. 다음 판에 또 만나요.
예, 불 붙었다.
적으로 만나자, 친구들.
어?
아, 인정 재밌겠다.
저, 적으로 보자. <laughs>
수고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구만.
아, 네, 고생하셨어요.
불이 안 붙네. <laughs> 적으로 보자.